우리 아주 좋은 시골에서 선생님을 보게 했는데 오늘 그것도 바쁘게 수업 갔어요.
손이 괜찮습니다. <laughs> 바쁘신 게 제일
고객의 삶을 응원하기 위해 땀을 흘리고 자신의 꿈을 향한 열정이 빛나는 김승현 FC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아직은 어둠이 채 걷히지 않은 시간. 삼척 시내에 위치한 이곳 호텔에 이른 아침부터 나타난 김승현 FC.
아니, 이 시간에 이곳은 왜 오셨어요?
아침에 볼일 있어 왔죠.
이렇게 일찍부터 고객을 만나려는 걸까요? 아, 운동을 하러 왔던 거군요. 처음엔 가볍게 러닝머신에서 걷는 듯 싶더니 거의 50여 분을 달립니다.
제가 아침 운동을 시작한 지는 제 입사하면서 한 6개월 정도 지금 시작된 것 같습니다.
온몸이 땀으로 흠뻑 젖을 때까지 운동을 하고 나오는 김승현 FC.
화이팅! 스트레스도 받고 피곤할 때가 있지만 제 자신과의 약속인 것 같아요. 항상 즐겁게 시작할 수 있다는 게.
새벽 운동을 마친 김승현 FC는 상쾌한 거리만큼 몸도 마음도 가볍습니다. 출근하자마자 스마트폰을 보며 메모지에 뭔가를 열심히 적고 있는데요.
보여주는 자료에 꼼꼼히 한번 읽어보고 그날그날 또 중요한 자료만 이제 간단간단하게 뽑아서 한 번에 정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그러면 10시 한 50분까지 정씨가
오늘 만날 고객들과 약속을 확인하는 김승현 FC.
그래 알았어. 지금 출발할게.
방문할 고객이 여러 분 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 방문하게 된 곳은 삼척 시내의 한 택시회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냥 뭐 저번에 얘기했던 거 그냥 기본적으로 좀 얘기를 하고 옆에 가서 얘기를 해줘도 될까?
예. 예.
해지하거나 이럴 때는 환급률이 벌써 20%, 30%밖에 안 들어오니까 이런 거는 좀 부담성 있지.
이제 일하다 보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몰랐는데 옆에서 설명해 주니까 조금 뭐, 예, 많이 안 것 같아요.
월납 100만 원에 달하는 고액건이라 FC와 고객 모두 신중을 기합니다. 고객이 편안하도록 친절하고 자연스럽게 호응을 얻어내며 클로징까지 마친 김승현 FC. 꽤 장시간 얘기를 나눴는데요.
혹시 어떻게 되셨어요?
얘기가 잘 됐기 때문에 기분은 너무 좋습니다.
다음 약속 장소로 향하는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그렇습니다.
약속 시간보다 훨씬 먼저 도착해 고객을 기다립니다.
왜 그러세요?
지금 오고 계시는 중인 것 같아요.
아, 들어오세요.
예.
네. 나보다 먼저 왔네.
아, 늘 이렇게 커피를 직접 이렇게 하세요?
아, 늘은 아니고 VIP.
예. 아우, 뭐, 예.
VIP면 이제 그다음에 애를 낳아서 우리 학원에 보낼 가능성이 있는 사람은 아니고.
아우, 아우.
<laughs>
고객과의 대화 분위기가 꽤나 진지합니다.
이 생명도 보면
과연 어떤 얘기가 오고 갔을지.
또 젊은 직원들은 예를 들어서 뭐 김승현이 사람 몰라도 우리 원장님 추천해?
음, 어,
<laughs> 월급 탈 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오라 했어.
음, 음. 아유, 고맙습니다.
보험이라는 것은 미래 위험에 대한 대비도 되고 자기 어떤 재산 증식에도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것이 전문가를 만나지 않고 저희가 생각해서 가입을 하다 보면 분명히 불충분한 부분이 있어요.
전문가답게 김승현 FC는 이 고객의 보험 니즈를 충분히 채워줬고 여러 건의 보험 계약을 성사시켰다고
아, 정말 직접 오셨구나.
좋은 친구라서 선생님을
합니다.
아, 손이 차가워.
보게 했는데 오늘 <laughs> 잘 받아.
아, 괜찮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laughs> 들어가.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아, 지금 너무 좋은 게 여기 선생님들을 다 소개시켜주기로 했으니까 그것만으로도 오늘 큰 성공이라고 보겠습니다.
생각지 못한 단체 소개건으로 어깨가 절로 들썩입니다.
아, 이게 진짜, 아우, 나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 사람이 적극적인 사람이고 열심히 사는 사람인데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여러 가지 느끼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아, 저 친구 참 부지런하다. 나도 저렇게 해야 될 텐데. 친구한테 또는 제 집사람한테 또는 제 동료한테 소개시킬 수 있어서.
또다시 어딘가로 발걸음을 옮기는가 싶더니 벤치에 앉아 잠시 쉬는가 봅니다.
네, 아까 전에 상담하고 들렸던 고객님들께 다시 한번 안내를 해서 감사하다는 문자도 보내드렸고요.
고객에게 문자를 보낼 때 작은 것 하나지만 정성을 다한다고 합니다.
정보 전달도 많겠지만 일상들을 좀 많이 보내는 편이에요. 예를 들어서 오늘같이 날씨가 좀 춥다, 날씨 춥습니다. 옷 따뜻하게 입고 출근하세요. 이렇게 간단하게 보낼 경우도 많고요.
짧은 내용의 문자지만 친근함과 따뜻함이 묻어 있습니다.
그 문자 앞에 이름을 붙이다 보니까 고객님들의 반응도 되게 좋고요.
핸드폰에 담긴 고객 연락처가 무려 1,000명이 넘는다는데 이 모든 고객에게 각각 다르게 문자를 보낸다는 김승현 FC. 작은 정성이 큰 감동으로 이어지길 기대해 봅니다.
10년 동안 거의 10여 년을 현대자동차와 인연을 맺으면서 지금까지 지내왔는데,
인터뷰 중 갑작스레 걸려온 전화 한 통.
예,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급하게 고객의 호출을 받는데요.
빨리 해야겠는데.
2시 45분까지 오래요? 어디인데?
요 가까운 곳인데.
인터뷰를 중단하고 고객을 만나러 출발합니다. 고객의 갑작스런 호출에 긴장한 눈빛이 역력합니다.
안녕하세요.
식당 사장님은 오래전부터 잘 아는 사이지만 최근에서야 보험 가입을 권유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추천서를 동의서 받고, 그리고 나서 저희가 또 사무실 들어가서
꼼꼼히 내용을 보고는 그 자리에서 상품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사람 성격 좋고 뭐 사회생활도 잘하는 것 같고 뭐 거짓 없이 보이는 게 최고 아닌가요? 진실된 사람으로 보이니까 이게 영업에 있어서 최고의 덕목이라고 봅니다.
네,
고객의 가족 모두가 보험 계약을 할 예정이라 기쁨은 배가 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제가 이 차를 잠깐 세우고, 제가 항상 마음가짐을 제가 여기 뭘 보여줄 게 있는데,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갑작스럽게 무언가를 보여주겠다는 김승현 FC.
이거예요.
트렁크에서 현수막을 하나 꺼내는데요.
이게 뭐죠?
제가 철인3종 경기를 도전하는데 고객님들의 꿈을 응원합니다 라고 해서 고객님들의 하나하나 꿈을 적었어요.
수영 2km, 사이클 91km, 달리기 21km를 쉬지 않고 완주해야 하는 철인 3종 경기. 그야말로 진정한 인간 한계를 시험하는 스포츠입니다.
그 뒤에 보시면 고객님의 또 이름까지.
김승현 FC는 10년 동안 자동차 영업사원을 하면서 수많은 고객을 만나왔습니다. 그 고객 모두를 보험 계약을 체결하는 게 꿈이라고 합니다. 성실함은 최고가 아닌 최선의 결과를 가져다 준다고 믿는 김승현 FC. 아마도 그가 걸어가는 영업의 길은 화려하지 않지만 그 길의 끝엔 꿈과 희망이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요?